화려한 패션 세계의 이면과 사회초년생의 직장에서 살아남기를 담아낸, 물론 현실이라면 비싼 옷 퍼다주는 대천사 과장님도,
We're doing this Dolce for you, Jimmy Choo, for Blahnik, Nancy Gonzalez, love that. This we love. Okay, now Chanel, you're in desperate need of Chanel.
츤데레 같은 선배도, 자긴 필요 없다고 명품백 가져가라는 부장님도
This is the new Marc Jacobs. This is sold out everywhere. Where did you get this?
Miranda didn't want it, so.
존재할 리 없지만
You serious?
오늘의 비하인드 스토리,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입니다. 2006년 개봉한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는 사실 2003년 출판된 동명의 소설을 원작으로 두고 있는데요. 무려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에 올랐던 이 책은 놀랍게도 저자인 로렌 와이스버거의 실제 자전적 경험이 녹아 들어가 있는데, 유명 패션 잡지사 보그에서 1년간 비서일을 했던 로렌은 본인을 주인공 앤드리아로, 자신이 일했던 보그는 런웨이 잡지사로, 그리고 실제 자신의 직속 상사였던 보그의 편집장 안나 원투원은 미란다 프리슬리로 그려내며 당시 자신이 겪었던 경험과 본인만의 재밌는 상상력을 곁들여 이 소설을 완성시켰다고 합니다. 흥미로운 건 이 책이 아직 출판되기도 전 미리 원고를 읽었던 폭스가 책의 흥행 대박을 예감하고 출판 전부터 영화 제작에 들어가기 시작했다는 건데, 심지어 당시 원고는 결말조차도 제대로 맺어지지 않은 상태였지만 미란다라는 매력적인 악역에 폭스는 성공을 확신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책과 영화는 사실 차이가 꽤나 큰 편인데, 사소하겐 소설 속 앤드리아는 흡연자였다는 점, 그녀의 남친은 요리사가 아니라 교사였다는 점, 그리고 소설 속에선 동성애자였고 훨씬 더 비중이 적었던 나이젤이 영화에선 중요한 역을 맡고 있다는 것 등이 있긴 하나, 기본적으로 직장인들의 판타지를 채워주는 경향이 더 강했던 소설과 달리 영화는 한층 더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이는 엔딩 부분에서 더 두드러지는데, 원작은 패션쇼장에서 앤드리아가 미란다에게 FUB라며 욕설을 퍼부은 뒤 퇴사를 하고 후에 새로운 직장을 얻는다는 다소 좀 허무한 엔딩을 보여줬지만, 영화는 앤드리아와 미란다가 결국엔 서로의 세계를 인정하며 존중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 그냥 이게 끝이에요?
소설 속 막내 사원의 통쾌한 복수극도 충분히 매력적이지만 시나리오 작업에만 무려 4명의 각본가들이 매달려서인지 영화사에선 이례적으로 소설보다 영화가 더 평이 좋은 특이 케이스이자 모범 케이스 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큼한 아침 심부름부터
I don't see my breakfast here. Are my eggs here? Where are my eggs? Excuse me.
미출판된 해리포터 원고 구하기,
I need the new Harry Potter book for the twins.
Okay, I'll go down to Barnes & Noble right now.
Did you fall down and smack your little head on the pavement? Twins want to know what happens next.
You want the unpublished manuscript?
Well, we know everyone in publishing. It shouldn't be a problem, should it?
작고 귀여운 강아지 산책,
Blahnik, and then go get Patricia.
그리고 번개폭풍 치는 날씨에
Please, it's just, I don't know, drizzling.
비행기 대령하라는 요구까지.
Get me home.
Oh my God, she's going to murder me.
What does she want you to do? Call the National Guard and have her airlifted out of there?
Of course not. Could I do that?
사실상 영화 속 극한 직업 편집장 비서편을 찍은 주인공 앤드리아 같은 경우는 원래는 어바웃 타임으로 유명한 레이첼 맥아담스에게 먼저 역이 제의됐었지만 거절된 후 앤 해서웨이가 역을 이어받게 되었는데요. 오디션 때부터 앤드리아 역을 강력하게 원했던 해서웨이는 이에 보답이라도 하듯 실제 경매장에서 assistant 일을 하며 비서 경험을 쌓는 등 착실히 배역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영화 속 미친 미모를 뽐내고 있는 것과 달리 패션 고자의
이뻐!
What exactly is she wearing?
Her grandmother's skirt.
뚱보 취급을
Take a chance. Hire the smart fat girl.
받고 있는 안습 캐릭터인데 때문에 이후 현실엔 절대 존재할 리 없는 명품 퍼다주는 천사 과장님 나이제를 통해 환골탈태한 모습에 많은 분들이 대리만족을 느끼며 환호를 보냈는데요.
I guessed at 8.5.
재밌는 건 앤 해서웨이는 앤드리아가 설정상 66 사이즈,
Not since 2 became the new 4 and 0 became the new 2.
Well, I'm a 6.
Which is the new 14.
여성이기 때문에 배역을 위해 일부러 미리 살을 7kg 이상 찌워놨었는데 영화사 측에서 준비한 명품 의상들은 전부 44에서 55 사이즈여서 결국 촬영이 들어가기 직전 다시 7kg를 감량했다고 합니다.
A poncho.
따라서 영화 초반부 그녀의 통통한 모습들은 전부 안에 두터운 패딩을 껴입어서 표현한 것이라고 하네요. 등장만으로도 직원들을 공포로 몰아넣은
나가 뒤지기 싫으면.
런웨이의 편집장 미란다 프리슬리는 조용조용하게 날리는 촌철살인 문장들,
Earrings.
No, we did that 2 years ago. What else?
Well, they're showing a lot of florals right now, so I could do a shoot.
Florals? It's for spring. Groundbreaking.
사람 심리를 꿰뚫어 보는 듯한 눈빛, 그리고 나가봐 라는 마무리 멘트로
누구인가?
That's all.
Which exposed the exploitation.
That's all. That's all. That's all. Mm-mm. That's all. That's all. That's all.
직장인 관객들에겐 PTSD를 안겨줌과 동시에 girl crush가 뭔지를 보여준 매력적인 캐릭터인데요. 사실 원작 소설에서는 일, 사랑, 가정 등 어느 하나 놓치지 않는 완벽주의자였지만 영화판에선 남편에게 이혼을 당하기도 하고 자식들을 걱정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등 훨씬 더 인간적이고 입체적인 캐릭터로 바뀌었는데, 특히 소설에선 직원들에게 고함을 지르며 호통을 치는 등 훨씬 더 폭군적인 캐릭터였으나 배우 메릴 스트립이 소리를 지르는 것보단 속삭이는 편이 더 공포스러울 거라 판단해 변경했다고 합니다. 특히 이런 캐릭터 해석 과정에선 조용조용한 차분한 카리스마는 클린트 이스트우드에게, 권위적이면서도 우아한 모습들은 패션 모델 카르멘 델 오레피스와 프랑스 외교관 크리스틴 리가르드를 많이 참고했다고 하네요. 여튼 메릴 스트립의 입김이 들어간 건 이뿐만이 아닌데 후반부 대사는
Everybody wants to be us.
원래는 다들 나처럼 되길 원해였지만 너무 나르시스적이고 맥락에 맞지 않아 나처럼에서 우리처럼으로 메릴 스트립이 변경시켰고, 많은 분들이 뽑는 명장면
Learning about this stuff. <laughs>
This stuff? Okay, I see. You think this has nothing to do with you. What you don't know is that that sweater is not just blue. In 2002, Oscar de la Renta did a collection wearing a sweater that was selected for you by the people in this room from a pile of stuff.
미란다의 파란 스웨터 독백 장면 역시 원래는 앤드리아가 입고 있던 격자무늬 치마와 비비안 웨스트우드에 관한 내용이었지만 메릴 스트립이 파란 스웨터로 변경하자고 해서 지금의 명장면이 탄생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 cerulean blue 스웨터 일화는 작가가 전부 지어낸 걸로 실제 사실과는 딱히 관련이 없다고 하네요.
혼이 담긴 구라.
여튼 이렇게 미란다라는 캐릭터에 완벽히 몰입하기 위해 메릴 스트립은 실제로는 굉장히 자상하고 따뜻한 성격으로 유명한 것과 다르게 촬영 기간 내내 일부러 앤 해서웨이와 거리를 두고 실제 영화처럼 살얼음 관계를 유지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촬영 첫날엔 앤에게 앤드리아 역으로 넌 정말 완벽한 것 같아. 그리고 같이 일하게 돼서 진심으로 기뻐. 하지만 이게 너에게 마지막으로 해줄 좋은 말이야. 라고 말한 뒤 이를 촬영 끝까지 고수했다고 합니다. 제목에서부터 프라다가 들어간 영화인 만큼 영화 속엔 다양한 명품 브랜드들이 등장하는데요. 프라다, 샤넬, 캘빈 클라인, 에르메스, 발렌티노, 마놀로, 톰포드, 돌체, 디올, 베르사체, 갈리아노, 지미추, 도나카렌, 지방시? 진짜 진짜 이름이 이래요?
처음 들어보셨습니까? 저요? 그럼요.
여튼 수많은 명품 브랜드들의 등장으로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는 의상비만 약 100만 달러를 기록하며 당시로선 역대 영화 역사상 가장 비싼 의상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특이한 건 이렇게 유명 패션 브랜드들은 전부 등장했음에도 정작 패션 관련 유명 인사들은 전부 영화 출연을 거부했다는 건데요. 이는 다름 아닌 앞서 말한 미란다 프리슬리의 실존 모델 안나 원투어 때문인데, 그녀의 일정 하나로 세계 4대 패션 컬렉션 일정이 바뀐다 할 정도로 패션계의 막강한 힘을 지니고 있는 보그의 편집장 원투어는 소설 속 묘사된 자신의 악독한 모습에 불만을 가졌고 마찬가지로 영화 개봉에도 큰 거부감을 표했는데요. 허나 막상 영화가 개봉하자 메릴 스트립이 재창조한 미란다 프리슬리라는 캐릭터의 매력 때문에 영화 자체엔 꽤나 호의적으로 바뀌었으나 영화 제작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원투어는 이 영화에 출연하는 패션 모델, 디자이너들은 아주 각오하라는 악담을 퍼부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패션 업계 종사자들은 원투어에게 찍힐까봐 출연을 꺼려했지만 예외적으로 패션 모델 지젤 번천 같은 경우는 원작 소설에서도 등장했기에 영화에도 출연하였고, 또한 발렌티노 브랜드의 설립자 발렌티노 가라바니 같은 경우는 메릴 스트립의 열성 팬이어서 원투어고 뭐고 노빠꾸로 출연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메릴 스트립의 드레스 또한 발렌티노가 직접 디자인한 것이라고 하네요. 영화 속 패션 관련 특이점들은 이뿐만이 아닌데 우선 현실 직장인
I love my job. I love my job. I love my job.
에밀리 같은 경우는 원작에선 미국인이었지만 배우 에밀리 블론트가 본인의 영국식 발음을
Guard this with your life.
사용하고 싶다고 해서 영화판에선 영국인으로 설정이 바뀌었는데, 때문에 의상 감독은 그녀의 의상 대부분을 영국 대표 브랜드 비비안 웨스트우드로 설정하였고, 주인공 앤드리아 같은 경우는 많은 명품 사이에서도 유독 샤넬을 많이 입고 있는데, 특히 그중 샤넬 부츠 같은 경우는 평소 패션에 신경 쓰지 않던 앤드리아가 처음으로 제대로 차려입고 회사에 출근한 장면에서 사용되었는데,
Are you wearing the
The Chanel boots? Yeah, I am.
You look good.
사실 샤넬 부츠는 샤넬의 설립자 코코 샤넬을 대표하는 상징 중 하나로, 이는 평소 패션 업계에 대해 삐딱한 시선을 보이던 앤드리아가 미란다에게 표하는 패션 업계에 대한 존중과 존경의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런 앤드리아와 샤넬의 찰떡궁합 때문에
Okay, now Chanel, you're in desperate need of Chanel.
팬들 사이에선 악마는 프라다를, 천사는 샤넬을 입는다는 우스갯소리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원작 소설의 제목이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인 이유는 꽤나 단순합니다. 보그에서 일하던 저자는 당시 자신의 상사 안나 원투어가 악마처럼 느껴졌고, 그런 안나 원투어가 가장 즐겨 입던 브랜드가 다름 아닌 프라다였기 때문이죠. 허나 원작 기반 영화들이 영화화 과정에서 제목을 바꾸는 건 흔한 일임에도 영화가 소설의 제목을 그대로 가져온 이유는 따로 있는데요. 사실 감독은 원작의 엔딩, 앤드리아가 미란다에게 굴욕을 안겨줌으로써 통쾌한 복수를 한다는 결말을 마음에 안 들어했고 새로운 주제를 제시합니다. 바로 성공을 위해 어디까지 희생할 수 있는가 이죠. 따라서 영화는 계속해서 앤드리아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성공을 위해 굳은 일을 할 수 있는지, 성공을 위해 굴욕을 감수할 수 있는지, 성공을 위해 친구를, 사랑을 희생할 수 있는지, 성공을 위해 자신의 신념을 저버릴 수 있는지.
I can't do that, Miranda. I can't.
If you don't go, I'll assume you're not serious about your future.
이런 성공을 상징하는 건 그녀의 상사 미란다 프리슬리죠. 커리어부터 삶까지 모든 것이 화려하고 근사한 그녀는 첫 등장부터 명품 프라다 가방을 들고 입장합니다. 특유의 절제미와 세련미로 뉴욕이라는 배경과 어울러 떨어지는 브랜드 프라다는 미란다 프리슬리의 성공한 삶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제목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에서 악마는 성공을, 프라다는 성공의 결과를 상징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미란다는 앤드리아에게 성공을 위해 어디까지 희생할 수 있는지, 다시 말해 프라다를 입기 위해 악마가 될 수 있는지를 끊임없이 질문하죠. 하지만 마지막 선택에서 앤드리아는 악마가 되기를 거부합니다. 미란다의 차에서 내려 미란다의 연락을 거부하며 그녀와 정반대의 길, 새로운 길, 자신의 길을 걷기 시작하죠. 그렇다면 과연 악마는 그런 그녀의 선택을 저주할까요? 영화 속 말에 의하면 미란다는 자신의 마음에 들면 고개를 한 번, 정말 마음에 들면 고개를 두 번 끄덕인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녀가 미소를 보인 건 일평생 딱 한 번밖에 없을 정도로 희귀한 일이라고 하죠.
She tells them what she thinks?
In her way. One nod is good. Two nods is very good. There's only been one actual smile on record, and that was Tom Ford in 2001.
악마의 삶은 화려하고 멋있습니다. 미란다 말처럼 모두가 악마의 삶을 원하죠. 하지만 굳이 악마가 되지 않더라도 충분히 훌륭해질 수 있다가 결국 영화가 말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면 그 악마조차도 결국엔 앤드리아의 선택에 일평생 한 번밖에 보내지 않았다는 미소를 보이며 응원해 줬으니까요.
Of all the assistants she's ever had, you were by far her biggest disappointment. And if I don't hire you, I am an idiot.
오늘의 비하인드 스토리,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였습니다. 삭제 장면 중에는 미란다의 남편이 취해서 깽판 부리는 걸 앤드리아가 구해주는 장면이 있습니다. 앤드리아가 미란다에게 인정받는 중요한 장면이지만 영화 마지막 그녀의 미소의 힘이 약해질까봐 삭제시켰다고 합니다. 명품 의상들을 거적대기 마냥 내팽개치는 장면들은 가장 NG가 많이 났던 장면들 중 하나입니다. 타이밍이 잘 안 맞기도 하고 코트가 손에 끼기도 하는 등 NG만 최소 30번이 났다고 합니다. 참고로 메릴 스트립은 이런 영화 속 자신의 의상들을 전부 본인이 가질 수 있는 혜택이 주어졌는데 전부 기부했다고 합니다. 나이젤이 안타까운 결과 발표를 듣는 씬에선 감독이 마치 아카데미 후보에 올랐다가 탈락하는 표정을 지어달라 했는데 옆에 있던 메릴 스트립이 그건 내가 잘 알려줄 수 있는데 라고 중얼거렸다고 합니다. 참고로 실제 아카데미 시상식에선 영화를 패러디하기도 했습니다.
Why doesn't she have her cappuccino? Did you get her cappuccino?
I thought you were going to get it.
Look how she's smiling as though it doesn't bother her.
She's such a good actress.
미란다의 쌍둥이 자녀의 보모 역으로 원작 소설의 저자인 로렌 와이스버거가 까메오 출연했습니다. 책의 후속작 복수는 프라다를 입는다도 존재하지만 제작진은 물론 배우들 전부 1편으로 남기는 게 낫다고 판단했습니다.